기업이 임직원들에게 제공하는 단체급식. 단체급식 시장은 약 4조 3천억 원에 이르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그런데 이 시장의 무려 80%를 상위 5개 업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5개 업체는 삼성 웰스토리, 아워홈, 현대그린푸드, CJ프레시웨이, 신세계푸드입니다. 모두 15대 기업 집단의 계열사 또는 친족 기업들이죠. 이 업체들은 계열사 및 친족 기업과 수의계약을 통해 안정적으로 일감을 확보했습니다. 비교적 손쉽게 시장 대부분을 차지할 수 있었는데 이런 거래 관행은 25년 가까이 지속되었습니다. 공정위는 2017년 9월에 기업 집단국을 신설한 이후 시장 구조 개선에 착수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기업 집단 스스로 계열사 또는 친족 기업과 고착화된 내부 거래 관행을 탈피하도록 유도했습니다. 그 결과 8개 대기업 집단은 관행에서 벗어나 일감 개방을 전격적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단체급식 일감 개방을 통해 대기업 집단 계열사 및 친족기업이 독점하던 1조 2천억 원 규모의 단체급식이 순차적으로 경쟁 입찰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대기업 계열사가 아닌 독립기업들에게 새로운 사업의 기회가 열리는 것이죠. LG는 전면 개방 원칙하에 그룹 내 단체급식 일감을 순차적으로 개방하고 CJ는 65% 이상을 개방하는 등 적극적인 참여 의지를 보였습니다. 공정위는 후에도 국민생활 밀정 업종 및 중소기업 주력 업종을 중심으로 대기업 집단의 폐쇄적인 내부거래 관행 개선을 위한 실태 파악 등 노력을 지속하겠습니다.